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볼 그림은 어, 열세 살 남자친구의 그림을 같이 볼 건데요. 열세 살 초등학교 육 학년이에요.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다양한 <laughs> 행동 문제? 예, 다양한 행동 문제를 보여주고 있는 친구입니다. 정말 다양해요. 음. 이 친구의 이름 앞에 비행이라는 두 글자가 따라오는 음, 그런 친구인데요. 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 친구 그림 안에서 마음이 조금은 들여다봐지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림부터 볼게요. 오늘 보실 그림은 음, 케이에이치티피라고 해서 움직이는 집 남은 사람이에요. 사람이 움직이는 그림을 그려줄 것을 제가 요구를 했고요. 집 안에서 담배를 피울 수가 없어서 집 밖에 나와서 지금 담배 피우고 있습니다 하는 그런 사람을 그렸고요. 이 담배 피는 친구는 예, 자기 자신이에요. 열세 살인데 <laughs> 예, 열세 살인데 이렇게 담배에 대한 욕구를 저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전반적으로 그림을 좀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 먼저 사람을 좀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 만세를 부르는 것 같은 저 사람의 어, 신체 구조를 보면 예, 열세 살 어, 아동이 그렸다고 하기에는 너무 음, 단순화되어 있는 너무 유아스러운 그림인데, 저는 이 유아스러운 그림에서 그리기 싫은데 억지로 뭐 이런 느낌의 그림이 좀 나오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라고 하니 뭐 그린다고 그리기는 하겠으나 뭐 대충 그릴게요, 뭐 이런 마음으로 그렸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해석할 여지를 제가 이제 찾을게요. 어떤 부분이냐면 선의 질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선의 질이 어느 부분은 진하고요, 어느 부분은 흐려요. 어느 부분은 두 줄, 세 줄 이렇게 되어 있고, 어느 부분은 한 선으로 되어 있고요. 어느 부분은 끊어져 있고, 어느 부분은 연결되어 있고요. 자, 이 필압과 선의 질에서 이 친구는 자기 충동을 조절하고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조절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할 수 있겠구나. 일상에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조절하거나 통제하는 행동은 별로 하지 않겠구나. 이런 것들이 해석이 되셨고요. 그리고 얼굴 그림에서 자기 부정적인 인식, 그리고 어, 정돈되지 않은 사고 과정, 뭐 이런 것들도 같이 해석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집 그림 한번 볼게요. 음, 휘어져 있지요? 그리고 집 역시나 선의 질이 어수선하고요. 선의 질이 균형 잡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생각하는 집, 가정과 가족을 생각하는 이 친구의 정서 상태가 정돈되어 있지 않고 어수선하고 이런 것들로 보아서 가족관계에서 불편하고 가정 안에서 힘들고 가족이 화목한 가정이라거나 안정된 가정 환경은 좀 어렵겠구나, 아니겠구나, 이런 게 상대적으로 짐작이 되지는데요. 자, 그럼에도 그 와중에서, 그 와중에서도 자, 지붕을 표현할 때 격자로 하기 싫음에도 불구하고 음, 그림 그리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시작해서 그림을 그렸던 점에 비해서 지붕을 격자로 나름 음, 시간을 좀 들여서 그 중에서도 공들인 그림이 나왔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나무 그림 이어서 볼게요. 나무 그림에 가지 없는 수관이 저렇게 꽃 모양처럼 있는데요. 줄기 기둥을 보면 저렇게 무늬를 세심하게 그려주었어요. 안 그리면 안 돼요? 를 이야기한 아동의 그림 치고는 상당히 무늬에 공들였죠. 그리고 필압도 좀 세게 눌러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지붕과 나무의 줄기 부분을 같이 엮어서 해석을 해보면 이 친구는요, 겉으로 드러나지는 모습, 외부로부터 평, 받는 평가, 남들에게 비춰지는 자기의 겉모습, 이게 중요한 친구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게 중요한 친구인 것 같아요. 내면적으로 부정적인 자기를 인식하고 있고, 그리고 가정적으로도 뭔가 불편하고 어렵고 어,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인식을 하고 있는데, 겉으로 보여지기 위한 모습에서는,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비춰지는 모습에서는 그럴듯한 자기로 비춰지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표현으로 보여요. 그러면 이 친구는 이제 어떤 행동을 할까요? 흔히 말하는 가식적인 행동, 위선적인 행동을 많이 하겠죠. 그리고 보여지기 위한 행동을 할 겁니다. 그런 면에서 이 친구의, 어, 이 친구가 보여지고 있는 반항적이고 비행적인 그런 행동은 어디에서 출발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부정스러운 자기 자신을 감추고 그럴듯하고 멋져 보이고 꽤나 어, 괜찮아 보이는 자기 자신으로 보이고 싶은 그런 욕구에서 출발한, 자기 자신은 그럴듯하게 보여주고 싶은 그런 욕구에서 출발한 행동이 비행까지 가지 않았을까 하는 게 짐작이 되지는데요. 자, 그럼 이 친구한테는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요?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자, 그림 안에 표현되어 있는 마음은 자기가, 자기 자신이 자기가 마음에 안 들어요. 내가 나를 데리고 사는 게 불편해요. 그런데 그 불편한 게 어디서 왔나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가정에서 불편합니다. 가정에서 자기가 원하는 가족관계도 아니고 자기가 원하는 가정 환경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가정 안에서부터 나의 불편함, 나의 부정적인 인식이 만들어졌고, 그게 나의 부정적인 이미지로 내가 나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런데 그런 나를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그런 나를 남들이 몰랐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뭔가 위장하는 행동, 뭔가 가식적으로 포장하는 행동을 어떻게 했냐면, 다른 사람이 날 우습게 보지 않고 날 좀 세 보이게 하고 싶어서 이런 어떤, 음, 다양한, 다양한 행동 문제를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친구하고 어떤 걸 상담할 수 있을까요? 근사한 나로 보여지기 위해서, 세 보이기 위해서는 그런 행동 말고 다른 행동도 있다는 걸 알려줄 필요가 있겠고요. 더 중요한 거, 더 중요한 거, 나는 나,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의해서 내가 평가받는 게 아니고, 나 자체로 너무너무 소중하고 나 자체로 너무너무 유일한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거기부터 출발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타인의 눈으로 날 평가하지 말고, 내가 너무 소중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나 자신이 나를 사랑하는 거기부터 이 친구는 출발해야 돼서, 상담하는 출발점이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먼저 경험을 해야 할 그런 필요가 있었습니다. 예, 오늘은 자기가 자기를 마음에 안 들어 해서 그거를 음, 과잉 포장하는 행동으로 비행을 선택했던 그런 아동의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했네요. 어, 미술치료사가 해야 될, 미술심리상담사가 그림에 표현되어 있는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에서 어디를 어루만져주고 어디를 키워줘야 되고 하는 거를 고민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조금씩 오픈하면서 저도 같이 성장하는 느낌입니다. 네, 오늘은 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또 다른 그림으로 여러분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